아주 중요합니다.
쌀의 수량과 품질을 떨어뜨리는 병해충 방제는 벼농사에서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인데요. 따라서 병해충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고 만약 발생했을 때는 신속하게 방제해서 피해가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이양기로 이양하고 있죠. 농고르기 작업.
잎도열병은 못자리 때부터 이삭이 필 때까지 광범위하게 발생하며 발병 시기나 부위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본 논에서는 평균 기온이 이십 도가 넘는 유월 중순 이후부터 발생하며 질소 비료를 많이 주거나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는 벼가 연약하게 자라 잎도열병 발생이 증가합니다. 또 여름철 기온이 낮아지면 더 심하게 발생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잎도열병 증상은 처음에는 잎에 마른 모형의 작은 병무늬가 생깁니다. 병이 진전되면서 불규칙한 병무늬로 변하며 색은 회녹색에서 회갈색으로 바뀌는데요. 발생 초기에 방제를 하지 않으면 급성으로 발전돼 심할 경우 벼가 주저앉는 좌지현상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도열병은 못자리에서부터 철저히 관리해야 하며 발병 초에 적기 방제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발병 상습 지역에는 질소 비료를 적게 주고 저항성 품종을 선택해 재배해야 합니다. 키다리병은 못자리에서부터 이삭이 필 때까지 발생되는 병인데요. 종자로 전염되고 발생 최적 온도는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 범위의 고온성 병입니다. 최근 상자 육모할 때 볍씨를 베개 뿌리고 못자리에서 고온으로 관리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키다리병에 걸리면 못자리 때부터 웃자라는 증상을 보이고 병이 진전되면 벼가 말라 죽는데요. 이삭이 펴는 시기에 병원균 포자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 종자에 감염돼 다음 해에 전염원이 됩니다. 키다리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종자 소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특히 발생 상습 지역의 종자는 온탕 침지 소독, 적용약제 침지 소독, 습분해 처리 등으로 방제 효과를 높여야 합니다. 또한 키다리병이 발생된 포기를 발견했을 때는 그 즉시 뽑아 없애야 합니다. 벼 줄무늬 잎마름병은 서남해안을 중심으로 발생돼 많은 피해를 주고 있는데요. 감염된 벼는 새로 나온 잎이 황색으로 변해 늘어져서 말라 죽고 기형 이삭이 나와 결실이 되지 않습니다.
영어로는 rice streak disease 이렇게 표현해요.
벼 줄무늬 잎마름병은 애멸구에 의해서 매개되는 바이러스 병해이기 때문에 한번 발생하면 방제가 어렵습니다.
얘가 애멸구.
따라서 병해충 발생 정보를 참고해서 애멸구 방제를 잘하면 벼 줄무늬 잎마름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생 상습 지역에서는 저항성 품종을 선택해 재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벼 물바구미는 연중 일 회 발생하며 논둑이나 제방의 잡초 또는 논 주변의 야산 표토에서 월동합니다. 오월 중순에 논으로 이동해 벼 잎을 갉아먹어 벼 잎에 가느다란 흰색의 선이 생기는데요.
요렇게 되죠.
일도가 높으면 잎 전체가 하얗게 변하고 결국 포기 전체가 말라 죽습니다.
요렇게.
벼 잎벌레는 연 일 회 발생하는데요. 오월 하순부터 유월경에 산간지를 중심으로 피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벼 잎벌레는 벼 잎을 끝에서부터 갉아먹어 처음에는 잎끝이 갈라지고 결국은 잎 전체가 갈색으로 변해 말라 죽게 됩니다. 애멸구는 우리나라에서 월동이 가능한 해충이지만 최근에는 오월 하순부터 칠월경 중국에서 서해안 지역으로 많이 날아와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애멸구는 줄무늬 잎마름병을 발생시키는데요. 농작물 병해충 발생 정보를 참고해서 미리 방제를 잘해야 합니다. 이화명 나방은 유월 상순과 팔월 상순 일 년에 이 회 발생하는데요. 그중 전반기에 나타나는 일화기 유충은 이앙 후 어린 벼줄기 속으로 들어가 피해를 줘 벼줄기가 말라 죽게 됩니다. 이화명 나방은 농작물 병해충 발생 정보를 참고해서 적기에 방제하는 것이 중요하며 흡수 이행이 잘 되는 잎제 농약을 사용해 벼물바구미, 잎벌레류, 굴파리 등과 동시에 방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벼 전반기에 나타나는 다양한 초기 병해충을 방제하려면 첫째, 파종 전에 약제를 분야하는 방법, 둘째, 이앙시 육묘 상자에 처리하는 방법, 셋째, 이앙 후 곤답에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육묘 상자 처리는 이앙과 약제 처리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고 농약 사용량도 줄일 수 있어 효과적입니다.
병해충은 무엇보다 벼를 튼튼하게 길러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농촌진흥청에서 발표하는 농작물 병해충 발생 정보를 잘 활용하고 대단위 재배 지역에서는 항공방제, 공동방제 등을 실시해 방제 효과를 높여야겠습니다.
자, 교과서적인 거 이제 다 봤죠?
자, 여기까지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꺼졌지. 에, 기본 공부를 학습을 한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벼에 많이 발생하는 병과 해충에 관해서 이번 시간에 공부를 하는데, 자, 벼의 병, 해충. 자, 병은 어떤 병이 있었나요? 맨 처음에 나온 거, 이 도열병이죠, 그죠? 도열은 잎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삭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잎이라고 단정을 지은 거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었죠?
키다리병.
다른 사람들은 전혀 writing을 안 하는 거야. 키다리병. 그 다음 세 번째는,
아, 줄무늬
그 다음, 그 다음 없죠, 병은.
네.
이 외에 또 있겠지. 어떤 병? 오갈병이라고 있어요. 이건 이제 설명은 안 됐는데, 아, 요거는 일명 난장이병, 키다리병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설명된 것 중에서 이 도열병은 특징이 뭐였어요? 우리가 육안으로 관찰할 수 있는 거 딱 보면 도열병이다 하고 알 수 있는 거 뭘 보고 알 수 있어요?
회갈색.
회갈색 나타나기 전에 우리는 전문가 프로페셔널 해야지. 회갈색으로 나타나면 이미 발생 다 된 거야. 예찰을 해야지. 미리 관찰하는 거. 잎이 어떻다?
무늬가 생긴 병무늬.
어떤 무늬?
자, 작은 병무늬.
다이아몬드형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런 형태로 생긴 게 도열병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간혹 헷갈리, 헷갈릴 수가 있다. <laughs> 헷갈린다. 혼돈될 수 있다. 뭐냐면 여기 또 안 나오는데 깨시무늬병이라고 있어요. 깨시무늬병 말 그대로 뭐예요? 참깨 씨앗처럼 생겼어. 얘하고 이 비슷해. 근데 다른 게 있어요. 얘는 잎도열병은 초기부터 발생한다 했죠.
네.
근데 얘는 깨시무늬병은 거의 팔월 중하순부터 발생을 합니다. 그럼 왜 그러냐?
얘는 세균성이죠. 그죠? 그래서 얘도 세균성이야. 근데 깨시무늬병은 왜 발생하느냐 하면 주로 미량원소 있죠. 미량원소가 결핍될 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많이 배웠죠, 그죠? 미량원소가 우리 뭐가 있어요? 한번 얘기해 봅시다.
철, 철망간.
극하면 안 되지. 삼 학년인데 지금 철, 망간, 이거 철 맞아. 누가? 북령구가 철이 들어서 막 몰아간다. 이래 배웠잖아, 일 학년 때. 붕, 붕시성을 가진 영구, 영구가 아닌 염구, 붕소, 염소, 구리가 식은 철이 들었다 이 말이에요. 옛날에 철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식이 났다. 이제 세상을 좀 알게 됐다 이 말이지. 아무 생각 없이 다니다가 이제 식이 들었다, 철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 다음 망간, 몰리브덴, 아연. 이 성분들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철하고 망간, 몰리브덴 이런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이 부족하게 되면 뭐 한다? 여기에 다이아몬드 형태는 아니에요. 약간 사각을 띠고 동그스름하게 나타나는데 잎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시기 보고 이제 결정하고, 또 하나 이런 게 있어요. 요즘에 이제 농약 살포할 때 사람이 하기는 힘들잖아. 실험하는 거 외에는. 그 뭐가, 누가 살포를 해요?
드론.
드론이 주로 많이 하죠. 무인 헬기는 비싸잖아. 그건 드론으로 많이 하는데, 이 드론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통에 놓고 여기서 호스 줄을 당겨가 치면은 보통 몇백, 오백 배 또는 천 배 이렇게 희석해서 쓰죠. 그죠? 그죠? 근데 드론은 로딩할 수 있는 양이 한정돼 있어. 맥시멈 지금 나오는 게 사십오 킬로그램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한 이십 킬로그램밖에 로딩이 안 돼. 그럼 물 이십 킬로그램를 가지고 얼만큼 쳐야 된다? 한 삼백 평에서 오백 평을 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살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희석 비율이 어떻게 될까요? 낮아지겠죠. 그 농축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삼십 대 일, 이십 대 일 이렇게 치는 거야. 많아야 백 대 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농축이 돼 있죠. 그 농축이 돼 있으면 어떻게 한다? 스프레이를 해버리면 잎에 스트레스를, 스트레스가 아니고 여기다가 농축액이 들어옴으로 해서 순간적으로 병이 발생한 것처럼 징이 나타나요. 예, 그래서 어, 전문가가 아니면 이게 뭐 도열병인지 깨시무늬병인지 이게 뭔지 잘 몰라, 생리장애인지 그런 현상이 요즘 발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자, 그런 점들이 지금 드론이 안고 있는 한계점이다. 그래서 지금 로딩할 수 있는 걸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지금 해놨어요. 우리 한국에서 개발해놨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나아지겠지. 희석 배율이 조금 그거 하니까. 자, 그 다음에 키다리병. 아, 그리고 잎도열병은 다 설명했으니까 뭐 재차 설명 안 합니다. 그 다음 키다리병은 우리가 방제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먼저 종자 소독부터 해야 되잖아.
네.
그죠? 근데 미국에서는 이양을 합니까? 직파를 합니까?
직.
직파를 주로 하잖아. 우리는 구십칠 퍼센트가 이양이고 미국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직파입니다. 항공 직파를 하죠. 근데 종자 감염, 아까 종자에 관한 얘기가 나왔죠. 종자에서 소독을 해야 된다. 그 말은 이게 이제 잠복해 있을 수 있어. 잠복해 있다가 종자에 있다가 이듬해 그 종자가 이렇게 탈립이 될 수가 있잖아. 떨어지죠. 떨어지면 얘가 내년에 발생을 해서 키다리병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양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음, 덜하니까 철저하게 종자 소독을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우리는 지금 미국하고 똑같이 농사를 지어가지고는 경쟁력이 없죠. 그죠? 친환경 농산물로 판매를 못 합니다. 그러면은 관행적으로 재배했다 하면은 아, 미국에 예를 들어서 쌀이 들어오면 우리하고 동등한 위치에 놓으면 어, 우리는 친환경 쌀이 아니고 똑같은 쌀이면 가격이 삼분의 일 가격인데 어떻게 되겠어요? 미질에 밥맛의 차이가 없으면은 변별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는 친환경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미질도 월등히 높아야 된다. 그게 우리가 안고 있는 숙제예요. 해야 될 의무이고. 그래서 지금 우리는 키다리병 방지하기 위해서 약재를 아까 살, 저 분이라든지 해서 이렇게 소독액에 담근다 했죠. 그죠? 그렇게 하면 벌써 친환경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친환경 규정에 화학제를 사용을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종자 때부터 그래요. 종자 소독 때부터. 그러면 문제가 발생해요. 그래서 뭐가 나왔다? 온탕침법이라는 게 나왔어요. 일명 열탕이지. 육십 도 또는 육십오 도씨에서 십 분간 또는 오 분간, 뭐 경우에 따라서는 십오 분간 열탕 소독이죠. 말은 온탕 소독인데 실제 온도로 보면 열탕이죠. 그렇게 소독을 해서 키다리병을 방지를 하고 있다. 근데 얘는 키다리병은 저온에서, 중저온에서 발생 많이 합니까? 고온에서 많이 발생합니까? 고온에서 많이 발생한다. 그럼 이 도열병은 아까 설명한 대로 이제 많이 발생을 다발할 수 있는데, 상습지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어요? 병이 지속적으로 매년 발생하면은 그 병에 강한 품종을 재배하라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벼 줄무늬 잎마름병 얘가 있어요. 벼 줄무늬 잎마름병은 아까 잎이 이렇게 있으면 줄무늬가 어떻게 생기던가요? 반점이던가요? 아니면은 길쭉하게 생기던가요? 길쭉하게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해버려요. 이, 이, 이 일부분이. 나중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노란색으로. 그래서 나중에는 하얀색으로, 흑색 또는 갈색으로 변해버리죠. 이게 과거에 없었는데, 어, 과거에가 아니고, 과거에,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정도까지는 이 병이 없었어요. 없다가 다시 언제 나타난 이천 년대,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이 병이 다시 나타난 거예요. 그럼 이, 어, 이상하다. 그전에는 없었는데 지금 있다. 그러면은 뭔가, 뭔가가 있다는 거죠. 병을 발생시키는 유발 물질이 그때하고 지금하고 달라졌다는 거죠. 그럼 얘를 병을 감염을 누가 시킨다? 매개체가 누구다? 멸구라, 멸구. 멸구가 앉으면 이삭, 예를 들어서 출수 이후에 등숙을 하고 있는데 멸구가 팍 앉으면은 전체가 어떻게 됩니까? 회갈색으로 싹 변해요. 내려앉아 버려요. 이렇게 놓은 필지가 이 정도 있으면 여기 뻗고 여기 뻗고 이렇게 돼버려요. 그 정도로 얘가 흡점력이 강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수확할 게 나중에 없어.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살충제를 살포를 하고 막 막판에 추석 명절 때 되어서 난리가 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면 이 애멸구는, 이 멸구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월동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다른 데서 날라오는 소위 비래해충입니까?
이게 비리해충이에요. 주로 중국 이 남쪽에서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바람 따라 날아오는 애예요. 근데 지금 월동도 됩니다. 얘가 남부지방에서 월동이 돼요. 그래서 얘가 더 문제다. 얘가 매개를 한다. 근데 말입니다. 만약에 벼를 재배할 때 우리가 규산질 비료를 많이 주고 질소 비료를 좀 줄이고 아주 스트롱하게 강하게 재배를 하면은 이런 병들이 어떨 것 같아요? 훨씬 줄어들겠죠. 물론 키다리병은 조금 상이하긴 합니다만, 그죠? 그 다음에 오갈병은 뭐냐 하면 요거는 마그네슘이라든지 일정 성분이 또는 질소도 마찬가지고 초반에 부족했을 때 얘가 많이 발생하는 병입니다. 이렇게 돼버려요. 막 분할을 많이 하는데 키는 안 커. 어, 이게 이제 일명 dwarf disease, 오갈병, 어, 이렇게 일명 다른 말로 하면 난장이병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 해충. 해충은 어떤 해충이 있었어요?
저 물바구.
엠일구 설명했고, 물바구미는 아까 어디 있다가 나타난다 했어요?
야산.
야산하고 또 논둑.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 시골에 가면은 뭐 했냐면은 논둑 태우기 운동을 했어요. 새마을 운동 중에 뭐 하나예요. 보리밟기도 하고. 그때 논둑을 왜 태우느냐 하면은 이 해충이 거기에 월동을 한다고 해서 태웠어요. 태우는데 지금 뭐 난리 나지, 태우다가. 그래서 일본에는 세면 콘크리트를 다 해놔 버렸어요. 우리하고는 좀 구조가 다르죠. 근데 우리도 많이 이제 세면 콘크리트화 돼 있긴 하지만 얘들이 풀이 있으면, 그죠? 풀이 있으면 거기에 잠복해 있다가 벼, 논에 벼를 이양을 하면은 얘가 톡 뛰어들어와. 그래서 어떻게, 낮에는 물속에 있어. 있다가 밤 되면 얘가 올라와서 갉아먹어. 그러니까 귀신이 고칼 노릇이지. 이건 모르면. 어, 이거 얘가 안 보이는데 밤 되면은 뭔가 흔적이 남아있어. 그 다음에 이제 선충 들어봤죠? 선충류도 주로 그런 것들이 많아요. 어쨌든 여기서는 물바구미에 관한 얘기고. 그 다음 또 뭐 있었나요?
파리벌레.
잎벌레 있었죠. 잎벌레는 아까 어떻게 먹던가요?
끝부분.
선단부터, 여위에서부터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갉아먹어 내려와요. 그 다음 또 뭐 있었지?
아, 이화명나방.
아, 이화명나방. 이화는 이게 이제, 어, 두 세대를 거친다 이 얘기예요. 날개를 두 번 달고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언제 언제 발생하냐? 육하고 팔월달 남부지방 육초 팔초 정도에 많이 발생합니다. 일 년에 두 번 발생하죠. 그러면 초기에 얘를 유월달에 발생 안 하게 하려고 하면은 유월 중순 육으로 유월 하순에 이양해버리면 얘가 발생 안 하겠죠. 그건 이화맹충이 아니고 일화맹충이 되겠지. 그죠? 네, 그런 식으로 얘를 방제를 일부 할 수도 있다. 그 다음 또 뭐 있었노? 없었나? 없었는데 아까 얘기한 멸구, 애멸구하고 흰등멸구, 끝등매미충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지금 얘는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이 멸구 중에서 가을에 가장 심각한 문제를 유발하는 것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확 직전에, 그러니까 우리 절기로 보면은 추석 정도에 음력으로 팔월 십오일경에 발생하는 얘들이 뻐끔뻐끔 이렇게 내버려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드론이라든지 아니면 센싱 기술이라든지 이런 게 발달이 되어서 쫙 위에서 쫙 쪼이면 어디가 야 여기 조금 발생했다, 조금 발생했다 하면 어때요? 드론을 가지고 명령을 하는 거죠. 어느, 어느 포인트, 어, 가로 백 미터, 세로 이십 미터에 발생하고 있다. 그래서 발생 면적이 한 일 제곱미터다. 그러면은 여기에 일 제곱미터만 발생하는 그 위에 퍼지고, 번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 사 제곱미터로 살포하라. 다른 데는 없으니까 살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이게 sensing하고 그 다음 precision agriculture, 정밀농업하고 같이 가는 겁니다. 그 다음 지금 에이아이하고 같이 가는 거죠. 그죠? 이게 우리가 하는, 추구하는 첨단 농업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리 그 전에 더 적게, 야, 멸구가 열다섯 마리 보인다. 그러면 이게 가해를 해서 문제가 발생하겠다 하면 요때 살포를 하는데 드론을 띄워가지고 아주 미니멈으로 그 한 다섯 포기 정도만 살포를 하라 하는 지령을 내려서 할 수도 있단 말이죠. 더 지나가면 지금은 그거는 불가합니다. 현재 기술로는. 그러고 경비도 안 나와. 드론 띄우고 왔다 갔다 하는데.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갈 거다. 그런데 말입니다. 약제를 살포하는데 우리는 주로 의존하는 게 케미칼에 의존하잖아. 그죠? 케미칼인데 지금 많은 농약 비료회사에서 만든 것들이 친환경 자재로 등록된 것들이 많이 나와. 이건 안정이 검증된 거예요. 이건 살포하면 좋습니다. 아, 좋다는 것보다는 문제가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살포하면은 친환경으로 우리가 수입 농산물에 대처할 수 있다, 대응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병하고 해충에 관해서 어, 기본적인 설명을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브레인스토밍 이십 분을 해서 어떻게 하면은 병해충 방제를 줄이고 고품질 쌀을 생산할 수 있겠는가에 관한 어, 과제입니다.